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원알엠 채널의 역도맨 이영석입니다. 오늘은 jerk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Jerk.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바벨을 어깨에서 머리 위로 들어올리는 푸시 프레스 동작에 대해서 다뤄봤잖아요. 오늘은 그것보다 더 큰 무게를 다룰 수 있는 jerk, 그 안에서 스플릿 저크 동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고요. 이전 푸시 프레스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꼭 시청하고 와주세요. 자, 그럼 스플릿 저크 출발합니다. 우리가 이전에 배운 푸시 프레스 동작을 통해서 증량을 해나가다 보면은 한계 중량에 다다르게 됩니다. 이때 우리가 푸시 프레스로 마무리 짓지 못한 해당 가동 범위를 위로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바벨 아래로 파고들면서 어깨와 팔꿈치의 락아웃을 통해 바벨을 캐치해내는 겁니다. 이전에 배우셨던 power clean과 스쿼트 clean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하시기가 쉬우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스플릿 스쿼트를 위해서 어떤 훈련들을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우리가 split jerk를 하려면 본인의 split stance를 알아야겠죠. 뭐 스탠스를 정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우리가 가장 간단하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할게요. 가볍게 런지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이때 앞발의 무릎이 구십 도 정도, 뒷발의 무릎이 구십 도 정도가 되는 상태에서 앞발은 발바닥을 전체를, 뒷발은 앞꿈치를 이용해서 일어나 주세요. 그러면 본인의 스플릿 앞뒤 발 간격이 만들어집니다. 이때 앞발에는 체중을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뒷발에는 사십 퍼센트 정도를 둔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발이 가까운 경우에는 좌우 균형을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좌우 발의 보폭은 엉덩이 넓이 이상을 확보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나 더, 뒷발이 바깥쪽으로 돌아갈 경우 골반이 따라 돌아가면서 스플릿 저크 시 안정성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뒷발이 항상 앞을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돼요. 두 번째, jerk stance로의 landing. 이제 풋워크 연습이에요. 풋워크. 아, 우리가 이제 스탠스를 알았으니까 그냥 그 스탠스로 그냥 착착착 잘 찾아가면 좋을 텐데 처음엔 그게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좀 연습이 필요한데 어, 처음엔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우리가 상체 움직임은 배제를 하고 하체 움직임에 집중을 해서 한번 풋워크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앞꿈치로 바닥을 끝까지 드라이브 하듯이 누른 이후 점프가 아닌 슬라이딩 하듯이 landing.
하체 랜딩 동작이 좀 익숙해지셨다면 이제 상체 동작을 좀 추가해서 동작을 실시해 보실 건데요. 아까랑 요령이 똑같아요. 앞꿈치로 끝까지 디뎌주면서 드라이브를 했다라고 전제한 이후 그대로 파고들면서 바벨을 밀어줍니다. 허리가 뒤로 넘어갈 시 허리 부상의 위험뿐만 아니라 견고한 어깨 락아웃을 만들지 못해서 바벨을 단단하게 캐치해낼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 jerk balance.
내가 분명히 내 스탠스 확인을 했고 스탠스를 위해서 랜딩 연습도 열심히 했는데 랜딩만 하고 나면 막 휘청휘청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balance를 못 잡고.
자, 우리가 이 흔들리는 balance를 굳히기 위한 연습이에요. 스플릿으로 랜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발을 랜딩 상태로 바닥에 박아 놓은 상태에서 무릎을 굴러서 바벨을 캐치하는 연습만을 따로 빼서 해줄 거예요. 네 번째, 리커버리입니다. 어, 리커버리가 무슨 뜻이냐면은 바벨을 내려놓기 전에 양 발이 평행하게 놓을 수 있게끔 발을 다시 모으는 동작이에요. 이 리커버리 동작이 왜 필요하냐 그러면 우선 첫 번째로 역도에서는 이 스플릿 상태에서 바벨을 떨어뜨리면은 어, 이건 리프팅이 완성되지 않았다라고 판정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발을 모아서 양 발이 평행한 상태에서 바벨을 들고 심판 판정 이후에 바벨을 내려야 하고요. 그리고 이게 상식적으로 발이 내 앞에 있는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바벨을 떨어뜨리면은 이제 역도를 다시 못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발을 모아야 되는데 발을 모으는 순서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 이제 바벨을 바닥에서부터 머리 위까지 들어올리는 방법을 모두 배워봤는데요. 아, 다음에는 이 split jerk 외에도 우리가 바벨을 머리 위로 들어올리는 방법인 push jerk 그리고 squat jerk도 가능하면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그 외에 역도 보조 운동들을 하나씩 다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원알엠 채널의 역도맨 이영석이었습니다. 안녕! 아이씨, 자꾸 닿네.